성주 화엄성중화 성중화음 성중 성중화음 화엄성중화음 성중화 성중. 어서 오십시오. 오늘 또 화엄경 한 달락 공부하겠습니다. 아, 예, 자인행님, 해안성님, 법우성님, 상불경님, 김광화님, 여법수님, 송천거사님, 손태숙님, 박재경님, 석부동진님, 연화수님, 지혜진님, 이영숙님, 대선스님, 자명화님, 여상화님, 일진화님, 해원심님, 김현정님, 법등월님, 심숙경님, 서울여의주님, 선정월님, 반야행님, 석상정진님, 송천거사님, 성엽스님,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 아름다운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을 각각 등보채, <clears throat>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예, 어제 동지 팥죽 잘 자셨죠? 어, 따라서 나이도 한 살 더 먹었습니다. <laughs> 예. 어, 대개 이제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동지를 작은 설이라고 하고, 또 나이 한 살 더 먹는 걸로도 이야기하고, 어, 그러죠. 예. 어, 아무튼 우리는 변함없이 꾸준히 그저 화엄경에서 답을 찾고, 화엄경에서 평화를 찾고 행복을 찾고 삶의 보람을 찾는, 아, 그런 화엄학인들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육십일 권 입법계품 두 번째 권입니다. 그래서 새 책이 되기 때문에 서문을 읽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문. 이때 문수사리 보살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이 서다림 속의 모든 신통 변화한 일을 거듭 펴려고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아, 문수사리 보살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서다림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신통 변화를 게송으로 아름답게 표현한다. <clears throat> 그대들은 응당 이 서다림을 보라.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끝없이 넓고 일체 장엄을 다 나타내니 시방법계에 충만하였도다. 시방일체 모든 국토의 그지없는 종류를 크게 장엄해 거기 있는 사자자들 경계 가운데 온갖 모양 분명히 다 나타났도다. 모든 불자들의 모공에서 가지가지 장엄한 보배 불꽃 구름을 내며 여래의 미묘한 음성을 내어 시방의 모든 세계에 가득히 찼도다. 보배나무 꽃에서 묘한 몸을 나타내니 그 몸의 색상이 범천함과 같아 선정에서 일어나 걸어다니나 오고 가는 거동이 항상 고요하도다. 여래의 <clears throat> 하나하나 모공 속에서 부사의한 변화몸을 항상 나타내니 모두 다 보현의 큰 보살 같아서 가지가지 모든 상호 장엄하였도다. 서다림 위에 있는 허공 중에서 여러가지 장엄으로 미묘한 소리를 내니, 내어 세 세상 모든 보살들이 닦아 이루신 일체 공덕 바다를 널리 설하도다. <clears throat> 서다림 속에 있는 모든 보배나무가 또한 한량없이 미묘한 음성을 내어 일체 모든 중생의 가지, 갖가지 업의 바다가 제각기 차별함을 연설하도다. 서다림 속에 있는 여러 경계가 세 세상 모든 여래를 다 나타내어 저마다 큰 신통을 일으키는 일, 시방의 세계바다 미진수와 같도다. 시방에 널리 있는 모든 국토의 일체 세계바다 미진수들이 여래의 모공에 다 들어가서 차례로 장엄함을 모두 보도다. 모든 장엄 속에서 나타난 부처님 중생과 같은 수로 세간에 가득하고 부처님마다 큰 광명을 모두 놓아서 가지가지로 마땅하게 중생을 교화하도다.
항불꽃과 온갖 꽃과 보배 창고와 가지가지로 미묘한, 미묘하게 장엄한 구름 광대하여 허공과 같은 것이 시방의 모든 국토에 가득하도다. 시방세계 세 세상 모든 부처님의 여러가지 장엄한 아름다운 도량, 이 신통, 이 동산의 서다림 경계 가운데 가지가지 모양이 다 나타났도다. 일체 보현보살 모든 불자들 백천만급 동안의 장엄한 세계, 그 수요 한량없어 중생수와 같거든 이 서다림 속에서 모두 다 보도다. 어, 이천십칠 년 오월 십오일 신라화엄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어, 시방세계에서 동참한 보살들이 지난 시간에는 어, 부처님을 찬탄하는 내용으로 게송을 쭉 이제 몇 번에 며칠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어, 보현보살이 삼매를 설하는 내용입니다. 삼매. 큰 법문을 하려면은 또 삼매가 어, 없을 수 없죠. 우리가 그 뭐 한 시간쯤 설법을 한다 하더라도 입정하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뭐 삼십 초를 하든 일 분을 하든 어, 입정을 잠깐 합니다. 어, 그와 같이 모든 그 불법의 그 교설은 어, 선정으로부터 나온다. 어, 또 설법이 끝난 뒤에는 그 설법을 어, 내 가슴에 깊이 깊이 새기고 내 정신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또 이제 선정에 듭니다. 설법이 끝나고도 또 선정에 들어서 그것을 내 가슴 속에 갈무리하는 그런 <clears throat> 어, 순서가 의뢰 있습니다. 예, 선정을 참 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면서 상당한 그런 그 역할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사람을 만나든지 차를 한 잔 마시든지 식사를 하든지 뭐 책을 한 페이지 읽든지 어떤 행위를 하든지 간에 모든 행위를 하기 전에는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그런 그 시간을 잠깐이라도 갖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래야 어, 오늘 예를 들어서 뭐 뻔히 잘 아는 사람이 온다 하더라도 어, 사람이 오면은 어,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이다, 뭐 때문에 온다, 이런 것들을 사전에 우리가 마음속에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정리를 딱 해놓으면 어, 만나도 어, 아주 태연할 수가 있죠. 예, 결코 뭐 실수하거나 그럴 일이 없습니다. 예, 차를 마실 때도 그렇습니다. 차를 마실 때도 마음으로 딱 차분한 그런 그 안정을 딱 취한 뒤에 차를 마시면은 차 맛도 제대로 정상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차 성질도 알고 또 이 차가 내인데 예, 이로운지 아니, 아니면은 좋지 않은지 뭐 이런 것들도 다 구별할 수가 있고요. 사람을 만나는 일, 차를 한 잔 마시는 일, 뭐 책을 한 페이지 읽는 일, <clears throat> 모든 행위는 그 전에 안정된 마음 상태, 안정된 마음 상태를 가지는 것이 그와 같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선정이에요. 그것이 선정의 일반화입니다. 삼매의 일반화예요. 삼, 삼매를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반화할 때 아, 그렇게 아, 활용해야 되고 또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삼매다 또는 선정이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어, 아, 우리, 우리 일상과 상당히 어, 연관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음. 열 가지 법의 글귀라. <clears throat> 그때 보현보살 마하살이 일체 보살들의 모임을 두루 관찰하고 법계와 같은 방편과 허공계와 같은 방편과 중생계와 같은 방편과 삼세와 같고 모든 겁과 같고 모든 중생의 업과 같고 모든 중생의 욕망과 같고 모든 중생의 이해와 같고 모든 중생의 근성과 같고 모든 중생의 성숙한 때와 같고 모든 법의 그림자와 같은 방편으로서 모든 보살을 위하여 열 가지 법의 글귀로 이 사자의 기운 뻗는 삼매, 사자 분신 삼매를 열어서 나타내 보이며 밝혀서 연설하였습니다. 이 사자의 기운 뻗는 삼매, 사자 분신 삼매를 열어서 나타내 보이며 밝혀서 연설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보현보살 이제 하신 내용이죠. 무엇이 열입니까? 이른바 법계와 같은 일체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 속에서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시는 차례와 모든 세계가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차례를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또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여래의 공덕을 찬탄하는 음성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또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여래가 출현하시어 한량없고 그지없는 바른 깨달음 이루는 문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또 허공계와 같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부처님이 도량의 보살들이 모인 가운데 앉으셨음을 나타내 보이는 법의 글귀를 연설한 것입니다. 또 모든 모공에서 잠깐 잠깐마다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변화하는 몸을 나타내어 법계에 가득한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또 한 몸이 시방의 모든 세계 바다에 가득해서 평등하게 나타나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일체 모든 경계 가운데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신통변화를 나타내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모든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 속에 새 세상 모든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와 같은 부처님의 갖가지 신통 변화를 나타내어 한량없는 겁을 지나게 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모든 모공에서 새 세상 일체 모든 부처님의 서원 바다에 음성을 내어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보살을 여러 교화하고 인도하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또 부처님 사자자의 크기가 법계와 같으며 보살들의 모임과 도량의 장엄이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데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갖가지 미묘한 법륜을 굴리는 법의 글귀를 연설하는 것입니다. 불자여, 이 열 가지 시작이 되어, 열 가지가 시작이 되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의 법의 글귀가 있으니 모두 다 여래의 지혜 경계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 열 가지 법의 글귀는 세존이 삼매를 통해, 통하여 세존의 모든 지혜 경계를 간단히 다 나타내 보이는 내용이다. 하나하나 모두 의미심장하고 높고 또 높아 일일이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는 내용들이다. 만약 열 구절을 자세히 부연하려면 화엄경을 처음부터 다시 설하는 길밖에 없다. 독자가 신중하게 읽고 또 읽으며 깊이 사유하기를 바랄 뿐이다. 예, 뭐 아무리 그 심사숙고하면서 읽고 또 읽어봐도 어, 그 쉽게 그렇게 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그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게송에서 이제 다시 에, 그 뜻을 펴는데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송으로 다시 펴다. <clears throat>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다시 펴려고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여래를 관찰하고 모인 대중을 관찰하고 모든 부처님의 생각하기 어려운 경계를 관찰하고 모든 부처님의 그지없는 삼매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모든 세계 바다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환상과 같은 법의 지혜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세 세상 모든 부처님이 다 평등함을 관찰하고 일체 한량없고 그지없는 여러 가지 말하는 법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게송으로 이렇게 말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한 것이 아니고 이것저것 어, 관계되는 모든 문제들을 다 살피고 관찰하고 그 참고하고 어, 그랬다는 어, 말씀이 그 앞에서 열 구절로 표현이 됐습니다. 예, 아주 상, 대단하죠. 음.
하나하나 모공 속에 작은 먼지수의 세계 바다가 있어 하나하나 모공 속에 작은 먼지수의 세계 바다가 있어 그곳에 다 여래께서 앉으셨는데 모든 보살 대중이 함께 하였도다. 거기에 모든 보살 대중이 함께 하였다. 또 하나하나 모공 속에 한량없는 세계 바다가 있어 모공 모공마다 한량없는 세계 바다가 있어 세계가 있다. 엄청 넓고 넓은 세계가 있다. 부처님이 보리좌에 앉으셨는데 이와 같이 법계에 두루하였도다. 거기엔 또 부처님이 보리좌에 앉았고 그런 모습이 법계에 두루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하나 모공 속에 모든 세계 먼지수의 부처님을 보살 대중이 둘러싸고 모시었는데 그들을 위해 보현행을 설하시도다. 보살 대중이 둘러싸고 모셨는데 그 둘러싸고 있는 보살 대중을 위해서 보현행을 설하셨도다. 이겁니다. 바로 보현행. 보살행 중에서 최고로 어, 훌륭한 행, 그건 뭐 보현행 이렇게 표현되죠. 부처님은 한국토에 앉으사 아, 시방세계에 가득하신데 한량없는 보살 구름이 그곳으로 다 모여들었도다. 억만세계 작은 먼지수의 보살의 공덕바다가 함께 모인 가운데서 일어나 시방세계에 가득하였도다. 억만세계 작은 먼지수의 보살의 공덕바다가 그와 같이 많고 많은 보살의 공덕 함께 모인 가운데서 일어나 시방세계에 가득하였도다. 모두 보현의 행에 머물러 법계 바다에 노닐면서 모든 세계에 두루 나타나내 모든 부처님의 회상에 함께 들어왔도다. 모든 국토에 편안히 앉아 모든 법문을 들으면서 낱낱 국토에서 억겁 동안 모든 행을 닦도다. 모든 세계에 편안히 앉아 모든 법문을 들으면서 낱낱 국토에서 억겁 동안 모든 행을 닦도다.
보살들이 닦는 행은 법의 바다를 두루 밝히는 행위라. 보살들이 닦는 행은 법의 바다를, 법을 두루 밝히는 행위라. 큰 서원 바다에 들어가 부처님의 경계에 머물도다. 결국은 큰 서원에 들어가서 부처님의 경계에 머문다. 보현의 행을 잘 통달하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출생하며 부처님의 공덕바다를 구족하고 신통한 일을 널리 나타내도다. 보현의 행을 잘 통달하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출생하며 부처님의 공덕바다를 구족하고 신통한 일을 널리 나타내도다. 몸의 구름이 작은 먼지수와 같아 모든 세계에 가득하게 감로의 법을 널리 비내려 대중들을 부처님의 도에 머물게 하도다. 몸의 구름이 작은 먼지수와 같이 많고 많은데 모든 세계에 가득하게 감로의 법을 널리 비내려, 감로법을 널리 비내려, 불사의 법, 아주 달콤한, 어, 정말 어, 좋은 법문은 감로법이라고 그렇게 하죠. 그래 감로의 법을 널리 비내려, 비를 내리듯이 그렇게 비를 내려서 대중들을 부처님의 도에 머물게 하도다. 아, 보살의 몸을 작은 문, 미세먼지수와 같이 한량없이 나타내어 일체 세계에 두루하지 않는 데가 없다. 일체 세계에 두루한 보살들의 보살행에는 무엇보다 감로와 같은 법의 단비를 내리는 것이다. 세존이 평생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참다운 이치를 가르치신 것과 같다. 법의 단비란 일체 존재의 참다운 이치다. 일체 존재의 참다운 이치다. 세상사 돌아가는 건 참다운 이치, 인생사 돌아가는 참다운 이치를 감로의 법비라고 합니다. 예, 아, 참, 아, 게송 아주 어, 훌륭하고 어, 좋습니다. 예, 오늘은 아, 어쩐지 목에 예, 좀 뭐가 낀 것 같이 예, 그 시원하게 예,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화엄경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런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비록 게송, 어, 열 개의 게송입니다. 그래도 열 개의 게송을 이렇게 우리가 함께 에, 읽고 어, 또 음미하고, 아, 그것이 참 에, 훌륭한 어, 보살의 마음, 음, 보현보살이 이러한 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게송을 읊었다 하는 그런 그 보현보살의 열 개의 게송을 우리가 이렇게 어, 공부했습니다. 동참하신 모든 분들 각각 등 부채, 동참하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 부채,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